오늘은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가 아닌 진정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기 위한 점검을 같이 하고자 합니다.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가 성경을 근거로 한 우리의 신앙 고백을 위해 제정된 고백서이고 지난주까지 33장까지의 모든 과정을 살폈습니다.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가져야 될, 우리에게 남겨지는 일들이 있다면 그것은 그렇다면 나는 어떤 신앙 고백으로 서야 할 것인가, 어떤 신앙 고백의 삶을 살아야 할 것인가에 대한 질문, 또 이에 대한 내 나름대로의 가지고 있는 분명한 대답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 대답을 위해 오늘 몇 가지를 점검하고 또 이 말씀을 통해서 적절한 대답의 좋은 샘플을 찾고자 합니다. 먼저 질문을 해보죠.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이 질문에는 여러 다양한 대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먼저 사실을 기반으로 해서 정확한 정보의 전달을 해야 하는 사람들에게는 예수님을 소개할 때 이렇게 소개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출신지가 어디이고 또 그가 태어난 곳은 어디이고 그가 어떻게 자라왔고 또 그의 지역에 대한 그 인식이 어떠했는지, 그의 부모는 또 누구인지, 또 부모의 직업은 어떠했는지, 그가 어떻게 임신이 되었고 또 어떻게 태어나게 되었는지, 이런저런 이야기들, 그가 어떤 삶을 살게 되었는지, 이런 여러 이야기들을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에 대한 그야말로 정확한 정보 전달입니다. 아니면 3년 동안 같이 동고동락해왔던 사이니까 흥미로운 이야기 없어요? 에피소드들 같은 거 없습니까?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라고 이야기를 할 때 그 흥미로운 이야기를 듣고 싶어하는 이들에게 예수님이 감추어진 여러 다양한 습관들이나 또 예수님의 성격이 어떠했는지, 남들이 알지 못하는 여러 다양한 이야기들은 무엇이 있는지를 통해서 예수님을 소개하고자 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제자들에게 질문한 의도는 정확한 정보를 가지고 어느 출신이고 어떤 환경에서 태어났고 이런 정보를 묻는 것도 아니고 숨겨졌던 어떤 흥미로운 이야기거리를 가지고 사람들의 흥미를 유도하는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물으신 의도는 그들의 믿음의 고백, 곧 믿음으로 진술하는 신앙 고백, 이것을 기대하시고 그들에게 물어오신 것입니다. 이 질문은 지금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참 중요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질문은 단지 정보를 알기 위해서 흥미를 유발하기 위한 질문이 아니라 믿음의 고백이기 때문에 내가 지금 기독교인이 된 것, 크리스찬이 된 것, 내가 교회를 출석하게 되는 것, 이 모든 일의 이유가 되고 근거가 되기 때문이에요. 내가 왜 기독교인이 되었는가? 내가 왜 크리스찬인가? 에 대한 분명한 확신 있는 고백이 이 질문을 통해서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 질문은 현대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어요. 너 왜 교회 다니니? 당신은 왜 크리스찬이 되었습니까? 당신은 왜 이 자리에 있는 겁니까? 에 대한 질문으로 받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질문이 누군가가 나에게 주어지는 질문이 아니고 내가 나에게 하는 질문이에요. 내가 나에 대한 확신, 나에 대한 그 동기를 분명하게 점검하기 위한 질문이라는 거죠. 왜 나는 크리스찬이 되었고, 왜 나는 교회 다니게 되었고, 왜 나는 이 자리에 서 있게 되었는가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한 이 질문은 교회 출석하면 뭐 좋아요? 뭐가 유익이 있어요? 라는 것에 대한 질문이 아니라는 거죠. 분명히 교회에 출석해야만 하는, 기독교인이어야 하는 분명한 확신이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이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신앙의 기초에 대한 질문이고 지금 나와 내 신앙에 대한 설명이 되는 중요한 원초적인 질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나는 크리스찬입니다. 나는 기독교인입니다. 라고 하는 분명한 신앙의 가장 기본적인 정체성을 드러내는 그와 같은 일들을 묻는 질문이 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그런 의미의 의도의 질문이라면 다시 한번 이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예수님은 여러분에게 누구십니까? 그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있고, 그 확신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설 수 있고 크리스찬이 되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고백하는 것이겠죠. 베드로의 고백 속에서 좀 찾아볼까요? 주는으로부터 시작하죠. 16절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여러 다양한 번역된 성경도 이 개정개혁판의 성경의 번역과 거진 비슷합니다. 구원자이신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하는 것, 바로 이것이 그 고백의 내용입니다. 그것은 바로 존재에 대한 인정입니다. 이 고백이 우리에게 중요하고 특별한 것은 이 고백은 존재에 대한 인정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고백하려고 할 때 중요하고 기억하고 있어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존재에 대한 인정. 그가 뭘 했기 때문에 그를 바라보고 그를 믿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적을 베푸셨기 때문에, 말씀이 놀랍기 때문에가 아니라, 조금은 어렵지만 어렵게 표현하자면 하나님의 속성을 믿는 믿음 때문이라는 거예요. 곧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것, 하나님의 고유한 하나님의 성품을 드러낼 때의 속성이라고 하는데요. 그 곧 하나님이 하나님이심에 대한 비공유적 속성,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뭐 교회에 발을 들여놓은 이유가 여러 가지 있겠지요. 그리고 그 발걸음을 계속 이어가게 되는 중요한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내가 믿는 예수님에 대한 분명한 고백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분에 대한 고백, 그분에 대한 서술이 지금 내가 이 자리에 있는 이유입니다. 내가 크리스찬인 이유입니다. 행하신 일로 따지면 수많은 기적의 이야기가 있을 겁니다. 죽은 자도 살리셨죠. 또 병든 자를 고치셨죠. 놀라운 말들로 따지자면 그동안 종교적 권위를 가지고 있던 이들에게 말씀을 증거하실 때 꼼짝할 수도 없었고 분명하게 선언하고 선포하심이 다른 사람들의 설교와 달랐다라고 말할 정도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생각해 봅시다. 기적은 어디서든 일어납니다. 예수님 아닌 다른 종교, 다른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이런 기적은 종종 발견됩니다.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놀랄 정도로 말로써 사람들을 바꾸어 놓는 사례도 많습니다. 말 한마디로 사람을 바꾸어 놓아요. 이와 같은 예는 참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유가 교회를 다니는 내가 크리스찬인 이유의 전부라면 말이죠. 그것이 나의 중요한 이유다라고 말할 일들이라면 말이죠. 이것도 만약에 기적이 그치고 기적이 그치고 잠잠하여서 더 이상 흥미롭지 못한 말들에 지치게 될 때에 우리의 믿음도 온전할까요? 우리가 이 자리를 지켜야 할 이유가 있을까요? 이유를 잃어버리는 거예요. 때로는 교회에서 믿음을 키워가던 분들이 교회를 떠나게 되는 수많은 이유들이 있습니다. 믿음을 잃어버리는 수많은 이유들이 있습니다. 혹여라도 기적을 내 눈으로 보지 못하게 되거나 감동이 사라져버린 말들에 지친 것들이라면 말이죠. 교회는 또 교인들이라면 다시 회복해야 할 것들이 무엇인가 분명하게 기억하고 바로 세울 일들을 위해 집중함으로 다시 시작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 신앙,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라는 거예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기적의 이야기 때문에 사람들의 설왕설래하고 있는 이 엄청난 이야기 때문에가 아니라 내가 깨달은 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집중하여 고백하고 있습니다. 당신이 하신 일이 이렇기 때문에 이런 분이세요가 아니라 당신은 이런 분이십니다 라는 것을 먼저 고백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가스펠송의 한 가사를 좀 소개해 드립니다. 원래 영어 찬양이라 제가 영어를 싫어하는 거 여러분들이 잘 아실 텐데 영어를 읽게 되는 이 끔찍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이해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So help me, Lord, to seek your face before I seek your hand. 이 말을 그대로 직역하면 내가 당신의 손을 찾기 전에 주님의 얼굴을 구하도록 도와주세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당신의 손에 행하신 일들을 찾기 전에 먼저 당신을, 당신의 존재를 먼저 바라보게 해 달라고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이 찬양을 우리의 나라 말로 어떻게 번역했냐면 나 오직 주의 얼굴 구하게 하소서 온 맘 다해 라고 하는 찬양의 한 부분이었습니다. 당신의 손을 찾기 전에, 행하신 하나님의 일들을 찾기 전에 당신의 얼굴을, 당신의 존재를 보고 구할 수 있게 해달라는 그런 고백이에요. 우리의 고백 앞에는 예수님의 행하신 일이 우선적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 고백이 실리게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그런 현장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그런 현장을 통해서 우리가 목격하고 또 경험했고 놀라운 말에 매료되었고 부인할 수 없는 권위에 순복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백은 우리가 경험했던 그분의 손에 행하신 일들에 따라 집중할 수밖에는 없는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베드로의 고백이 중요하게 여겨져야 할 일들은 그분의 손에 행하신 일들이 아니라 주님 존재에 대한 고백이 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참으로 우리가 중요하게 여겨야 할 부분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이 질문하신 거예요. 너 여기 왜 있니? 너 여기 왜 있니? 너 왜 크리스찬이 되었니? 이 말에 기적이 신기해서요. 그 말씀이 좀 신기해서요. 이것이 우리의 동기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이게 위험하다는 거예요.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몸이 힘들고 마음이 어려워지고 여러 가지 상황이 불리해지면 믿음도 따라서 없어지거나 잃어버리게 되는 일들이 일어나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라, 상황이 아니라, 어떤 행하였던 일들이 아니라 예수님 때문에 우리의 믿음이 시작되고 예수님의 존재 때문에 우리의 신앙이 자라게 된다는 거예요. 주님이시기에 우리가 주님을 믿고 신뢰함이 이 바탕이 되어서 거기서부터 우리의 믿음이 시작된다는 의미입니다. 너 여기 왜 있니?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하는 질문에 대해서 이와 같이 고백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를 제대로 알아야 돼요. 우리가 예수님 때문에 믿음을 갖게 된 신앙인인지 아니면 예수님의 행하신 그 손의 일들을 기대함으로 모이는 예수님 팬들인지를 분명하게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생각하기에 앞서서 그분의 행하신 손의 일들을 먼저 기억하고 그 행하신 일들 때문에 기도하고 그것 때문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사모하고 소원함만 있다면 말이죠. 마치 팬들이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의 좋은 모습만 보여지기를 기대하는 것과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기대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모습이 사라지면, 그런 모습이 있지 않으면, 그런 모습이 내가 원하는 시간, 내가 원하는 때에 보여지지 않으면 말이죠, 좋아하는 이유를 잊어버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조금만 삐걱거리고 조금만 무너지기 시작해도 우리의 신앙이 제대로 서 있지 못하는 굉장히 큰 위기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게 존재 때문이 아니라 행하신 그 손의 일들 때문이라면 말이에요. 우리의 신앙 고백을 통해서 내가 좋아하는 일을 행하신 주님의 손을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고백하는 것에서 우리의 신앙이 시작되어야 한다는 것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예수님이 누구신가를 어떻게 계시하고 있는지 깊이 묵상하고 또 생각하고 마음을 열고 보여주시기를 구하는 중에 깨닫는 말씀을 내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통해서 고백하며 신앙을 세워가는 일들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말씀 우리가 읽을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일들이 있어요. 그것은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그 존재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관심은 하나님의 행하신 그 손의 일들에 집중되어 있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집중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대로, 보여주시는 대로 우리는 하나님 존재에 집중하고 그것을 묵상하고 깨닫고 마음에 새기고 그것을 고백하며 우리의 신앙을 이어갈 믿음의 고백으로 서야 한다는 것이죠. 베드로를 통해 고백의 좋은 가이드를 얻게 된 거예요. 그 내용은 주님은 그리스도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당신은 나를 구원하신 주님이시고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고백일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당신은 나의 구세주이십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일일 거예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 성품에 대한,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일에 대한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쌓여있는 우리들의 모든 삶의 현장에 해결해야 할 일들이 많죠. 이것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고 우리가 해결해야 할 그와 같은 산적해 있는 문제들입니다만은 우리의 신앙이 어디서 출발하는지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때로는 여기가 아니라면 말이죠. 기적으로부터 기적이 필요하고 또 놀라운 어떤 변화가 필요한 일들 위해서 시작한다면 말이죠. 우리는 결론을 볼 수 없을 거예요. 결론을 볼 수 없을 거예요. 제대로 된 출발점이 아니기에 제대로 된 결론과 열매를 기대할 수 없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고백의 출발점에서 벗어나지 않을 분명한 주님이 어떤 분이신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한 분명한 고백을 제대로 고백하고 잃지 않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다음이 바로 그 삶에 대한 부분이에요. 그것은 예수님이 행하신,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고백을 통해서 알 수가 있어요. 이것을 예수님의 고백이라고 제가 표현한 것은 베드로가 예수님에 대해서 존재를 고백했던 것처럼 예수님도 베드로의 존재에 대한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그것을 따라서 고백이라고 표현을 하였습니다. 그 고백에 대한 내용이 바로 18절 너는 베드로라 라고 하시는 말씀이에요.
베드로의 이 놀라운 고백을 들으시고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어떻게 칭찬하시냐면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바는 아들이고 요나의 아들 시몬아. 그러니까 시몬이 베드로의 진짜 이름이에요. 본명이에요, 본명. 그러니까 그를 알고 있고 그 가족들이나 그를 어렸을 때부터 알고 있던 이가 그를 부를 때는 베드로라라고 부르는 생소한 이름이 아니라 시몬이라고 부르는 이름이 훨씬 더 익숙한 이름이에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네 혈육이 아니고 내 아버지시니라. 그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바 그에게 알게 해주신 일들이 바로 이와 같은 존재에 대한 고백이라고 하는 거죠. 그 고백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그를 다르게 지칭하시는데요. 베드로야 라는 거예요. 너는 베드로라. 그 베드로라라고 하는 게바라고 하는 말은 반석이라는 말이에요. 시몬에게 야 반석아 라고 그의 이름에 대한 의미를 설명해 주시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의미예요. 그것이 중요한 의미예요. 왜냐하면 그를 반석, 하나님의 교회의 반석, 기초로 세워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존재가, 그 존재를 이와 같이 여기실 것이라 라고 알게 해 주신 거예요. 주님의 교회를 세우시는데 그 기초로 반석, 네가 그 반석이야 라고 알게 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물론 이 고백을 들었다고 해서 그가 완벽한 변화를 가지게 된 것은 아니에요. 이후에도 실수하고 부인하고 심지어는 도망하기까지 하였어요. 멀리 갈 것도 없이 16장, 같은 16장 23절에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얼마 지나지 않았어요. 또 실수하고 또 넘어졌어요. 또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같은 자리에서 같이 계속해서 반복하여 넘어지는 그와 같은 연약한 존재라는 거죠. 그런 연약한 존재에게 때로는 좀 과하게 보이는 내 교회를 내 반석 위에 세우리라. 반석아, 네가 내 기초가 될 거야. 내가 세울 교회의 기초가 될 거야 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는 거예요. 또 실수할 존재에게 말이죠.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그 이름, 그 존재에 합당한 의미는 실수하고 넘어지는 일에 왈가왈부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존재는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할 존재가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거예요. 주님이 그 이름의 의미를 설명하시면서 그 이름 앞에 음부의 권세가 결코 견딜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알게 해준 거예요. 또 넘어지고 또 실수하고 부인하고 도망쳐버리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사단이 그것을 필두로 해서 조건 삼아서 그를 압제하고 그를 온전히 무너뜨리고자 하는 어떠한 시도도 성공할 수 없는 존재라는 것을 분명하게 선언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 이것은 조금 더 어려운 말로 하면 아까 베드로의 고백이 비공유적 속성에 대한 고백이었다면 예수님은 공유적 속성, 함께 나눌 수 있는 예수님의 그 하나님의 품성을 함께 나누시면서 그 일을, 하나님의 일을 행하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 좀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을 고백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으로 살게 하신다라는 말입니다. 존재를 고백한 이들에게 예수님은 그 존재의 의미를 설명해 주셨어요. 결코 음부의 권세가 이길 수 없는 존재. 또 실수하고 또 넘어지지만 어떻게 될지 알지 못하는 연약함이 있고 부족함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결코 지지 않을 승리의 존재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승리자로 세우시겠다는 주님의 선언을 경험하게 되는 일들이 이제 일어나게 될 거예요. 그렇죠. 또 실수하고 또 넘어지고 부족하여 도망쳐버릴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이지만 엎드러지지 아니하도록, 넘어지나 엎드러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이 일으키시고 세우시는 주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게 하신다는 겁니다. 게다가 그와 같은 존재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는데요. 19절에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중요한 것은 무엇이든지라는 말이에요. 무엇이든지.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무엇이든지 풀면 풀리는 권세, 매면 매이는 권세입니다. 묶어놓고자 한다면 묶이고 풀고자 한다면 풀리는 이 권세는 이 땅에서 어마어마한 권한을 행사하는 권세가 되는 것이죠. 물론 이것이 우리의 이기적인 마음대로 행사하도록 허락되어진 것은 아닐 겁니다. 예수님, 방금 조금 있으면 사탄아 물러가라, 도망하고 부인하고 그와 같이 연약한 존재에게 뭐 이런 큰 권한을 맡기십니까? 불안하지 않으십니까? 라고 반문할 수도 있을 겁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예수님 부인했잖아요. 예수님 부인한, 결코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 일어났어요. 설마 설마 했는데 정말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말았어요. 그런데 그나마 다행스러운 게 뭐냐면 그가 그 자리에서 눈물로 회개함으로 멈췄다는 것이죠. 여러분, 눈물로 회개하고 멈추게 된 기회가 뭔지 아세요? 뭐가 그를 그렇게 눈물 흘리며 회개하도록 만들었을까요? 닭울음소리예요. 닭울음소리.
여러분, 베드로가 닭울음 소리를 처음 들어서 너무 놀라서 너무 이 기괴한 소리 때문에 야, 이게 심판의 때구나 라고 해서 그 닭울음 소리를 듣고 그가 그 눈물로 회개하고 멈췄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닭은 어제도 울었고 오늘도 울고 내일도 울 거예요. 닭 소리는 여기도 울고 저기도 울고 닭 키우는 데라면 어디서든 울게 되는 그와 같은 일들이에요. 그런데 그가 그 소리를 듣고 눈물 흘리고 회개할 수 있었던 것은 말씀이 생각나서예요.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부인하리라. 말씀이 생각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게 안전장치예요. 물론 이기적이고 쉽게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또 부인하고 또 도망가고 연약할 수밖에 없는 존재이지만 하늘의 놀라운 권세를 맡기신 것에는 하나님이 그 존재에게 안전장치를 마련하셨기 때문에 가능할 수 있는 일이에요. 내 뜻대로, 내 의지대로, 내 생각대로, 내 이기적인 마음대로 모든 걸 결정하고 다 흐트러 놓고 망가뜨려 놓을 수 있을 것 같지만 하나님이 멈추게 하세요. 그 말씀이 생각이 나서, 그 말씀이 생각이 나 멈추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안전장치예요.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멈추게 하시는 안전장치를 두셔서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귀한 일들이 멈추지 않고 나갈 수 있도록 이끌어 가시는 일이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그 존재를 고백한 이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그 존재를 온전하게 세우시는 그 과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신뢰하는 믿음의 고백으로 서게 된다면 말이죠, 하나님 우리에게 안전장치를 두어서 더 이상 우리의 뜻, 우리의 생각대로가 아닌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대하시는 일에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이 기대하시는 일을 위하여 앞장서 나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부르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아, 이거 하나님이 풀도록 명하신 일이야 라고 하면 그것을 풀게 할 수 있고, 하나님이 이거 묶어서 매이게 하시는 일이야 라고 한다면 분명 그것이 매이게 되는 놀라운 일들을 경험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일을 진행하며 그 일을 행하며 큰 감동과 보람을 느끼게 할 수 있는 일이죠. 아, 하나님이 이와 같이 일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이거를 기뻐하시겠구나 라고 하는 일에 쓰임이 된다는 일들이 얼마나 큰 감동과 보람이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오늘 기억하고 분명하게 고백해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와 같은 일들은 거꾸로 우리가 이해하면 안 되는 일이죠. 제가 가끔 이걸 거꾸로 우리가 생각해서 다시 한번 묵상하는 방식을 조금 색다르게 하기도 하는데요. 이건 거꾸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하면 이런 권세를 얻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고백을 해야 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진정한 믿음의 고백으로부터 출발해야 가능한 일들이고, 그와 같이 쓰임이 되기를 위해서 오늘도 우리를 부르시고 물으시는 주님의 음성 앞에 우리가 서게 된다는 겁니다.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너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일 앞에 우리의 삶의 진지한 믿음의 고백을 잘 깊이 생각하고 말씀을 통해서 묵상하고 주님 앞에 올려드릴 믿음의 고백으로 세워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명절 기간 내내 여러분 물어보십시오. 스스로에게 자문해 보십시오. 나는 예수님을 누구라 고백할 수 있는가? 예수님은 나에게 어떤 분이신가? 단지 그가 행하신 여러 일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쉽게 무너지고 쉽게 실망하고 쉽게 지쳐버릴 일들이 아니라 그분이 어떤 분이신가를 분명하게 고백하는 일들로부터 우리의 삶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주님의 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일들 속에 나아가고자 하실 때 말이죠, 결코 주저함이 없이 헌신하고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을 맡기시고자 할 때에 말이죠, 그 일은 여러 가지 다양한 일들이 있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는 일들을 경험하게 하는 일일 겁니다. 나를 통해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고, 나를 통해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고, 누군가에게 하나님의 빛이 비추어지는 일들을 위해서 우리를 사용하실 것이라는 겁니다. 그 일들을 위해서 귀히 쓰임이 되도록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열어드려서 하나님이 내 구주이심을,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 주님이 나의 구주이심을 고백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시기를 원하시는 은혜 현장, 믿음의 자리에 나아가기를 주저하지 않으셔서 믿음의 열매, 은혜의 열매 가득 넘치는 삶의 자리에서 서 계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